그게 이제 패킹한다고 그러는데, 패킹하는 사람은 내가 어깨 환자들 있지. 진짜 팔을 잘 못 들고 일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패킹을 딱 하는 게 맞는데 굳이 숄더 패킹을 하지 마. 자, 봐. 우리 근육은 내가 주동근이 있어. 그 다음에 도와주는 협응근이 있고 주동근이 반대에 길항근이 있어. 그럼 오늘은 대흉근 운동하기 때문에 대흉근이 주동근이야. 그지? 그러면 어깨하고 삼두박근은 도와주지. 이게 협응근이야. 그러면 뒤에 승모근은 길항근이 되는 거야. 그러면 길항근하고 주동근은 완전 반대야. 그러면 대흉근이 봐. 이렇게 하면 짧아져 있지. 이렇게 하면 대흉근 늘어나지. 그럼 뒤에는 어떻게 돼야 돼?
뒤는
짧아져야 되지. 그럼 견갑골 움직여야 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 밀면은 대흉근은 짧아지고 등은 늘어나야 되지. 그래 숄더 패킹 하지 말고 이게 살짝 움직이란 말이야. 그럼 숄더 패킹을 해버리면 어떤 현상이 오냐면 대부분 자꾸 이제 원래는 숄더 패킹 하면서 딱 견갑을 후인하강 시켜놓고 몸에 힘을 빼고 이렇게 움직여야 돼. 근데 너는 잡아라 하면 온몸에 힘을 줘버려. 힘을 먼저 줘버렸지.
네.
그러면 여기 모으는데 자꾸 집중을 하다 보니까 내가 등에 이제 힘이 들어가 버린 상태야. 그러면 대흉근이 잘 못 받고 너는 자꾸 이제 등으로 받아가 등으로 밀라 그러는 거야.
얘가 잡고 있으니까 어깨가.